물놀이 기절템, 워터밤 총 워터밤, 여름철 물놀이의 성공을 위한 필수템 분석. 버튼 하나로 물놀이의 판도를 바꿔보세요. 물총 놀이할 때마다 물을 채우느라 지치셨다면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블리츠 쿨웨이브 워터밤 전동물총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간단한 버튼 조작으로 손쉽게 물을 발사할 수 있고 표준 생수병 규격의 물통과 호환되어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서 초등학생도 한 손으로 조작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가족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물놀이 시간, 이 제품과 함께라면 더욱 특별해질 것입니다. 특히 사용 후기를 보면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지금 바로 구매를 고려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이들의 웃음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동 급수 기능을 갖춘 워터건으로 물총놀이의 새로운 시대를 경험해 보세요. 물놀이 도중에 물을 채우기 위해 멈출 필요가 없어 이제는 짜증 없이 계속해서 즐길 수 있습니다. BEACON 전자동 워터건 하이드론 퓨어 화이트는 대용량 탱크로 장시간 게임이 가능합니다. 제품 사용자들은 아이들과 함께 긴 시간 동안 재밌게 놀 수 있어 매우 만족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버튼 하나로 강력한 물줄기를 발사할 수 있어 어린이들이 정말 좋아한다고 하니 BEACON 하이드론과 함께 무한한 재미를 만끽해보세요. 물놀이의 기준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할 제품을 소개합니다. 많은 분들이 물놀이 중간중간 물을 채우느라 멈추곤 했죠. 이제 그런 번거로움은 잊으세요. 워터밤 대형 전동 물총, 송크란 펄화이트 모델을 만나보세요. 이 혁신적인 물총은 자동으로 물을 충전해주며 대용량 샷건 저격 기능으로 한층 강화된 성능을 제공합니다. 수동 물총의 불편함은 이제 과거의 일입니다. 강력한 성능 덕분에 더 흥미로운 물놀이가 가능해졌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특히 자동 충전 기능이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최고의 물놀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